아까 우리가 이야기하다 말았는데 이번 밀양강 오디세이의 메인 주제가 검의 노래입니다.
아,
칼을 가지고 소재 삼은 재밌죠? 칼은 언제 쓰죠?
전쟁할 때.
그렇죠. 전쟁할 때 또 언제 쓰죠?
이거 살짝 왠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제가 칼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맞아. 칼춤.
어,
칼춤 맞습니다. 전쟁할 때도 쓰고 칼춤할 때도 쓰고, 사실은 이 뮤지컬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스토리도 있어야 되고 또 배우도 있어야 되고 또 이 노래도 있어야 됩니다.
음, 맞습니다.
뮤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뮤지컬이 칼에 검의 노래가 되니까 뮤지컬이 되는데 <laughs> 세 편이 1편, 2편, 3편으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 그 칼이, 이 칼이었네.
박위 장군. 장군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전쟁할 때?
전략?
아니죠. 무기가 필요하겠죠.
아, 음,
바로 칼. 이 박위 장군이 썼던 칼이 예, 또 소재가 되었습니다.
어,
이 박위 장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고려 말에 대마도 정벌에 앞장섰던 밀양 출신의 장군입니다.
음.
오.
몰랐죠? 그 다음에 또 밀양에 아주 검을 잘 썼던 여성분이 있습니다.
여자가 그때 칼을 만질 수 있었습니까?
네.
그 부엌 칼?
아닙니다.
아, 오,
검무.
아, 검무.
네.
오,
칼로 춤을 추는 칼춤의 본고장이 밀양입니다. 그래서 밀양을 넘어서 조선을 울린 검무명인 운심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운심이 왕의 부르심을 받아서 왕궁에 가서 시범을 보연.
음, 오,
그래서 왕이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제가 팔도 유람을 하고 싶습니다.
오,
이래서 왕의 명에 따라서 팔도 유랑도 하고, 밀양에는 이 운심의 묘가 있고 운심의 그 건물을 이어받은 그 예술단이 있습니다.
음.
몰랐죠, 여러분?
아, 그 예술적 가치가
아, 그렇죠. 여러분, 이 칼이라고 하는 건 엄청나게 무겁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성이 휘두르기에는 상당히 힘이 드는데 얼마나 많은 그 훈련과 노력을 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특히 여러분 남성도 아니고 여성이 그 칼을 휘두르려고 했을 때 그 칼 끝에 시선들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요새 말한 3대 500 정도 쳐야지 이제.
아, 또 이게 윤세복 선생님이라고 해서 일제시대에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던 그 당시에 광복을 맹세해서 윤세복 선생님의 그 생애를 이야기로 만들어서 이번에는 밀양강 오디세이에 상영이 된다고 그럽니다.
음, 어,
그래서 이 세 사람의 칼을 통해서 밀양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밀양의 인물이 어떤 국가적인 관점에서 활약했는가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고 그럽니다.
확실히 시대별로 조선시대랑 일제강점기 이런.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밀양은 제가 볼 때 그동안 축제를 쭉 와서 보면 밀양의 인물을 발굴해내서 우리가 몰랐던, 그러면 사실은 이 밀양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역사 공부도 되고 애향심도 기르게 되는. 우리가 외국에 가보면 그 외국 사람들은 자기 고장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네.
자부심이 있다 보니까.
자부심, 맞아요. 자부심. 프라이드가 있는데 아마 우리도 각 지역에 그런 어떤 지역에 있는 무형 자산들을 좀 찾아내서 교육적으로 활용하면 아주 좋지 않을까. 그래서 밀양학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지역에 좀 전수하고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서 딸기 그 와인 마셨는데 원래 와인은 포도 느낌이 강했는데 맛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이게 달달한 게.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와인도 뭐 외국 프랑스 와인 이런 것만 좋아할 게 아니라 신토불이.
아, 우리 것이 좋다.
그렇지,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이런 거 있잖아요. 신토불이에서 나는 음식을 먹은 게 훨씬 좋겠죠. 밀양 삼랑진은 또 딸기 시배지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제일 처음으로 딸기가 생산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오.
네, 밀양은 사실은 농산물이 아주 풍부합니다. 밀양은 산도 있고 강도 있어서 기름진 옥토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기름진 옥토에서 생산되는 뭐 고추, 부추, 미나리 상당히 사실은 많은 것들이 이곳에서 생산이 되어 왔고 지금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Made in Korea가 아, Made in Korea죠.
Made in 밀양. 아, Made in
Made in 밀양.
밀양.
야.
밀양이 되겠습니다.
아,
네.
맛깔나는 기억으로.
밀양시장님 PPL 주세요. 잘할 자신 있어요.
<laughs> 좀 아쉬운 것도 뭐 이야기해도 괜찮고.
아, 아쉬운 건 확실히 약간 10대, 20대 젊은 층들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제 이게 사실은 우리가 포커스를 누구에 맞출 것이냐가 대단히 중요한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문화축제는 대부분 다 아까 지역적 정서나 지역적 역사나 지역적 인물을 발굴하다 보면 그 지역적 인물이 전부 과거에 그런 인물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조금 현대화시킬 것이냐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고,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10대나 20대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그래서 10대는 뭐 교육적 참여해서 액티비티 활동을 좀 많이 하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이제 20대가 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밀양시에 있는 분들은 이 밀양강 오디세이를 만들기 위해서 거기에 참여한 분들이 작년에는 1,000명이 참여했고 아마 올해는 1,500명.
음,
그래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다 시민이 배웁니다.
오,
뮤지컬에 참여합니다.
아, 수영이 됩니까?
예.
뮤지컬 할 때 1,500명이.
오, 그렇죠. 그 밀양강 둔치 거기에 큰 무대가 있는데요. 그 무대를 전부 다 활용합니다.
어,
밀양강 오디세이는 밀양강과 영남루를 활용한 실사 그대로를 활용해서 정말 아마 세계 보기 드문 그런 자연 그대로를 이용한 뮤지컬입니다.
음, 오,
그래서 사실 이제 그런 아이들이 있는 아이들은 참여를 하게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외지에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유입할 거냐, 이제 이런 문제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음,
그래서 이걸 아까 웹툰으로 좀 만들어 본다든지 스마트폰에서 좀 접근하게 이런 어떤 시도를 해보면 좀 어떨까 하는 생각도 좀.
어, 음. 안 그러면 이제 커플 데이트하기 좋게 한복 같은 것도 임대해주는 형식으로 하고.
그렇죠. 네네. 아마 한복은 또 임대할 것 같은데.
어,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학들에게 좀 홍보를 많이 해서 그 참여한 학생들에게 상품도 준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멀리서는 오기 어렵다 할지라도 지역에 있는 작년에 밀양 시민이 지금 10만 한 4, 5천 될 건데 작년에 43만이 왔습니다.
음, 어, 오,
우와.
밀양 시민보다 4배나 많은 올해도 아마 더 오지 싶은데요.
어휴,
밀양역 가곡동에서 행사장까지 셔틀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그래서 젊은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콘텐츠만 조금 만들면 충분히 젊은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확실히 맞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우리가 65회 밀양 아리랑 대축제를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림이부터 해볼까요?
저는 오늘 이렇게 얘기 나눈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역사에 대해서 제가 눈으로 직접 봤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너무 감명이 깊어가지고 사진을 다 찍어놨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나 이 밀양의 역사와 그 찬란한 만은 내가 기억을 하겠다라고 네, 소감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에 상윤군.
밀양 아리랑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이제 우리 아픈 역사랑도 많은 연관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좀 많이 지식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종하의 현문현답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밀양 아리랑 대축제가 회를 거듭할수록 풍부한 그런 콘텐츠로 저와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밀양 아리랑 대축제가 더 풍성한 콘텐츠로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